그러니까 팔이 왼쪽에서 누가 나를 완전 벽에 꽉 잡고 있다고 생각이 들어야 돼. 그리고 뒤에서 쳐봐. 이렇게. 이거는 지금 저항이 없으니까 이렇게 잘 날아가는 거야, 지금. 뭔가 옆을 통과될 때 약간 이렇게 올라간다는 느낌 있죠, 회원님. 이렇게. 완전 쪼아서 위로 올라간다. 쪼아서 위로 올라간다는 느낌. 지금 좋다, 모양. 그렇지, 쪼아서 위로 올라가게. 오, 좋았는데 약간 찍혀 맞았다, 그지?
이게 높게 꼽은 것 같아.
쭉 진행해주는 느낌. 그렇지. 지금 빈스윙 좋아. 그렇게 헤드를 더 보내준다는 거에 집중을 해봐. 그렇죠. 이렇게. 그때 마지막에 하체를 다 잡아줘야지. 흐느적거리지 말고.
지금도
이게 회원님, 클럽이라는 게 먼저 돌아가야 돼. 그 돌아가는 거에 내가 어느 정도 이 돌아갈 수 있게 내가 몸을 열어주는 거지 확 쓰는 게 아니야. 그건 나중 문제야, 그거는.
그런 동영상을 본 것 같아.
그치. 얘가 이렇게 돌아가는 거에 내가 비켜주면서 얘가 가야 되는 건데 얘가 주체가 되지 않아, 지금. 자꾸 얘가 돼, 주체가.
왼쪽 골반을 튕기면 거리가 는다 뭐 이런 걸 본 것 같아.
그러니까 보는 건 좋은데 내 몸이 지금 그게 감당이 되냐를 좀 판단도 해야 되는 거지. 아, 너무 좋았다. 그러니까 이렇게 땅에 치는 게 아닐 때는 저항이 없으니까 회원님이 잘 보내지는 거야. 근데 아이언에서 계속 그렇게 문제가 되고 드라이브를 딱 오니까 드라이브도 막 이렇게 눌러 치려고 그러잖아. 이거는 위로 올려 치잖아. 오늘 이렇게 올려 치는 샷이 아예 없었어. 막 다 낮게 막 그런 것 같아요.
오늘 좀 전체적으로 달겨들어서
다시 밑에서 위로 올려 친다는 느낌이 좀 더 나와야 돼요. 느낌이. 그렇죠. 어깨도 빠지고 위로 올라가. 그렇지. 아, 좋다. 이렇게 오늘 캐리거리가 확 나가는 게 없잖아.
맞추기 바빴어.
그러니까 티를 이 평생 티를 부러뜨려 버렸네.
부러들었어. 아, 그동안 많이 맞아서 걔가 상태가 안 좋아졌겠지. 내가 뭘.
이 정도 힘이면은 땅을 쳐야 되는데? <laughs> 얘를 부러뜨릴 정도면 쳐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내가 뭘. 아니야. 그동안 많이 맞아서 약해진 거야.
위로 올려. 그렇지.
하늘 위로 올려.
아이야.
또 뽕샷 나온다. 요런 건 여러 가지가 있어. 이런 뽕샷이 나올 때는 팔이보다 손목이 여기서 이렇게 되는 거야.
팔로 친 것 같아.
이렇게 앞으로.
끌고 나가지 못해.
그러면 여기 지금 위쪽 있죠. 여기 봐, 여기 맞은 거야 지금.
그러네.
증거가 딱 나왔네 그냥.
오이씨.
엄청 굴절이 확 되는 거야 지금. 다시 밑에서 위로 쳐 올린다. 쳐서 위로 쭉 올려준다. 그렇지. 지금처럼 스윙. 왼쪽 딱 벽 만들어 놓고 갖고 와. 위로 올려. 그렇지. 이것도 잘했어.
해야겠다.
이런 볼이 없었다고.
없었어. 그리고 지금 잘 맞으면 별로 안 힘든데, 맞으면 너무,
그리고 페이스 면도 지금 아까 라운딩 때는 이런 느낌이 많았어. 지금 이렇게 되잖아.
저 일어나려고.
그러니까 힘 쓰려고 하는 거야. 그게 올라가서 힘을 회전에 맞춰서 힘을 써야 되는데 회원님이 자꾸 가지는 힘을 쓰. 그렇지. 그렇게 뒤로 보내주는 힘을 써야 되는 거야. 지금도 손목 또 풀려가지고 또 그렇게 치잖아.
이게 팔이 조금 멈춰나가는 그,
티 뒤에 있잖아. 발 밑에.
여기까지 갔어. 이상하게. 천천히.
위로 올려치는 느낌이 좀 더 나야 돼. 그렇지. 덜 밀면 안 돼요. 확 갑자기 앞으로 쏟아지면 안 돼. 그렇지. 여기서 이제 로테이션이 돼야 되는 거야.
템포는 안 것 같아요.
템포는 지금 좋아요. 근데 또 아까 아이언이랑 비슷하게 헤드가 왼쪽으로 감기는 힘이 지금 부족한 거죠.
템포는 알았.
감아줘야 되는 거죠. 헤드가 약간 똑같아요. 125 지점으로 가야 돼, 헤드가.
근데 얘는 밀고 나갈 필요는 없잖아.
시간 안에. 어?
그지? 뭘 밀고 나갈 필요는 없으니까. 채니까.
더 왼쪽으로 쭉 던져주는 게 더 있어줘야 돼요. 괜찮지? 이제 내일 가니까 우리. 돌려줘. 아니야, 지금도 약해. 헤드가 약하다는 거야. 회원님이 회전하고 빠져나가는 게 약한 게 아니라 헤드가 왼쪽으로 가는 게 약해.
팔뚝이 이렇게 두꺼운데 왜 안 되지?
팔뚝이 안 두꺼워, 생각보다. 회원님 기준에서 두꺼운 거야. 지금 보통 사람한테 안 두꺼워. 왜소한 편이잖아, 회원님.
나는 지금 엄청 벌크업된 건데. <laughs>
그게 회원님 기준에서 그렇게 된 거지만 못 느끼는 거지, 다른 분들은. 그래, 그렇게 지금처럼 왼쪽으로 확 도는 그 힘이 없잖아.
이게 땡겨버릴까봐 그러는 것 같아.
그렇게 해서라도 한번 나와줘야 돼. 이렇게 지금 돌아가는 느낌이 나와줘야 돼. 뒷땅은 쳤지만 아까보다 훨씬 낫잖아. 공이 우측으로 비실비실비실 이렇게 안 가잖아. 이런 볼이 그걸 나와야 돼.
알아들었어.
뒤에서 위로 쭉 뻗어서 올라가는 거예요. 그렇지. 그렇지. 자꾸 쭉쭉 가줘. 클럽이 왼쪽으로 자꾸 던져줘야 돼. 못 가지. 못 가고 손이 간 거야, 이것도. 여기 내려와서 회전하고 좋았어. 그러고 그냥 가는 거야, 지금. 로테이션 이해가 안 되잖아, 지금.
아, 그거 됐었는데 그걸 또 하면 또 힘이 안 실어지더라고. 힘을 실으면서 그러니까 치기 전에도 감을 생각을 해가지고.
타이밍은 이제 그것만 해야 되는 타이밍이 온 거야. 그걸 회원님이 미리 쓰지만 않으면 되는 거지. 그치. 왼쪽에다가 쓰기만 하면 되는 거야. 오케이. 그렇게 지금처럼. 왼쪽으로 자꾸 쓰려고 해요. 왼쪽으로. 하나 더. 약해, 약해. 끌어당겨서 왼손이 빵 쳐서 하늘 위로 헤드가 올라간다는 상상을 좀 해봐요. 하늘 위로. 헤드가 위로 올라가, 올라가. 그렇지. 접어지는 건 나중 문제야. 올라가는 게 우선이라 생각하고 해봐요. 그렇지. 이거 잘 쳤잖아. 그치? 샷.